김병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국민의힘에서 의원들이 내란특위 청문회인데 할 얘기가 없으니까 <laughs> 부정선거만, 어, 공정선거를 부정선거로 국민의힘 의원들이 둔갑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용어를 어? 제가 그 뭡니까? 어, 요원을 의원으로 둔갑시켰다. 이런 똑같은 맥락입니다. 곽종근 사령관님 잠깐 나와주세요. 시간 멈추시고.
예, 저 특수전사령관입니다.
십이월 육일 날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전화가 왔는데 못 받았다 했죠?
예,
그날 몇 시쯤 왔었죠? 전화가? 부재중 전화.
저 지금 기억으로는 열 시 반 전후 어간쯤 됐던 것 같습니다.
왜 왔다고 생각해요?
제가 거기 있던 참모들이 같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했던 말을 뭐라고 했냐면, 지금 상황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당부나 보안 이런 거를 얘기하셨을 거라고 제가 그때 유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안 받고 그대로 상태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날쯤 이제 그 사령관, 곽종근 사령관을 회유하려고 전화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안 받았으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네, 들어가 주십시오. 박안수 전 계엄사령관 나와주세요.
의원님.
예, 전 사령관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십이월 삼일 날 전화를 포고령 하달했느냐 전화 받았죠.
예, 그렇습니다.
몇 시쯤이었죠?
어, 이십삼 시 이십삼 분경으로 저는 기억.
이십삼 시 몇 분?
예. 어, 이십삼 분경입니다.
이십삼 분경. 그러면서 어 그래서 뭐라고 답변했나요?
어, 포고령이 하달되었나요? 그래서 예, 하달되었습니다. 경찰청장에게 알려주라 그래서 알겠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경찰청장한테 알려주라 했고 포고령을.
네네.
그래서 계엄사령관은 경찰청장한테 전화했나요?
예, 바로 장관님께 보고드리고 어, 지침 받아가지고 바로
포고령 내용을 다 설명했습니까?
다 설명할 틈은 없었고 포고령 하달되었습니다 하고 네.
그럼 몇,
말씀드리고 정확한 기억은 없지만 장관님 말씀하신 거 이렇게 알려드린 걸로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어, 윤석열 공소장에 보면은 윤석열이가 경찰청장한테 전화를 했어요. 포고령 위반이니까 국회의원 체포해라 라고 그 공소장에 나옵니다. 대통령이 경찰청장한테 먼저 계엄사령관 보고 포고령 알려주라고 한 다음에 대통령이 그 경찰청장한테 한 거죠. 이것은 포고령을 실행하려는 의지가 아주 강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 그런데 마치 포고령은 형식적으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그리고 어, 공, 한, 공두 시경에 십이월 사일 날, 그러니까 국회에서 비상, 어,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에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추가 계엄을 하려는 정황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문제 제기했는데 계엄사령관은 부인했는데 제가 국방부로 자료 요구했습니다. 한번 띄워보시죠. 자료 요구 띄운 거. 어, 공두시경의 계엄사령관으로부터 접수받은 수방사 출동병력 추가 출동 인원에 대해서 수방사는 공두시 공육 분에 계엄사항실로부터 출동 가용 인원을 파악 지시를 유선으로 안중령이 접수했고, 그래서 쭉 파악한 다음에 공두시 삼십육 분에 계엄사항실 한중령에게 유선으로 오십이 사단은 이백 명이 추가 가능하고 오십육 사단은 삼백 명이 가능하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요거 알고 계십니까?
어, 전혀 모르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아마 계엄사령관 지시인데 계엄사령관은 수사 중이기 때문에 요건 알려줄 수 없다라는 게 국방부 의견이고요. 또 하나의 증언이 있습니다. 이 차 계엄 준비 정황이 어, 이 신속 대응 사단, 아주 막강한 사단입니다. 이 사단을 출동하려고 준비했던 겁니다. 이거 국방부 자료를 받아보니까 십이월 사일 공두 시 삼십 분경에 계엄사 한중령으로부터 이공일, 이공삼 여당 출동 준비 가능 여부 문의 및 출동 준비 요청을 받은 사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신속 대응 사단까지 출동을 시키려고 이렇게 그 검토를 했던 것이죠. 이, 이 신속 대응사단 출동 요건 요거는 나중에 알았다고 했죠.
예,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알았다고 말씀드린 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전날 그 개인 임무 수행과 관련됐을 때 이런 내용이 나온 게 있었.
그래서 윤석열은 사실은 이것을 단기간이 아니라 이 차, 삼 차 계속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실제 특전사령관이 공한시 공이 분에 계엄 해제 결의안이 됐을 때 철수하겠다고 하고 그 이후에 또 하다가 철수를 하게 되니까 이걸 접었던 거예요. 검토하다가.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계엄을 계속 추진을 하려고 했던 이 정황들이, 이거 말고도 여러 개가 있는데 아직 국방부의 자료가 온 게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방부 차관 한마디 이 일, 이 자료 얘기해 보세요. 국방부 차관도 아까 오전에 아니라고 계속 부인하는데 출동 검토를 했는데 아니라고 할 수
예, 뭐 지금 예, 지금 뭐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맞고요. 그거는 저희들이 파악한 것은 계엄사령부가 계속 존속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관련된 내용에 대한 파악들이 이루어졌고 그 이후에 정확하게 공삼시여간에 이제 병력을 철수하고 완전히 종결시키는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다 종료가 됐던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 이 차, 삼 차라는 또 다른 차원의 계엄과 연계된 게 아니라 그 연속성상에서 이루어졌던 계엄사령부 상황실 내에서 있었던 상황으로 저희들이 파악을 했고 그렇게 저희들이 답변을 드린 겁니다.
계엄사령관이 정확히 지시해서 한 것이고 단지 부인하지만은 거기 다 증언들을 지난번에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공식적으로 자료를 받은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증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증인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이선진 증인,
가만히 가 지금 곽 의원
이선진 증인.
네.
그만하고 가만히 계세요.
네. 그 노상원을 이십이 년부터 알았다 했죠?
네.
그래서 제가 가장 키가 보니까 에이포지 두 장에 이름들을 쭉 적어와서 점을 좀 봐달라고 했잖아요.
네네.
거기에는 어, 여군 장군도 있고 경호처나 뭐
네.
음,
저명 직원들도 있고요.
음.
네. 그, 그, 그 에이포지 두 장, 그거 언제쯤 어, 그런 걸 받아서 했습니까?
이면.
어, 이십삼 년도였고요. 어,
이십삼 년 언제쯤이죠?
정확하게는 기억나지 않는데요.
네.
하반기였던 것 같아요.
하반기, 네네. 예. 그리고 거기에는 주로 어떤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랬죠?
보통 군인이 많이 있었고요.
네.
사업가도 계셨고, 어, 대통령실에서 계신 분도 이제 계셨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 이름하고 생년월일 음력으로 나와 있었나요?
네.
그러면은, 어, 에이포지 두 장이면은 최소한 한, 한 장당 한 이십 명에서 한 사십 명은 있었겠네요.
한 스무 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스무 명.
네.
그러니까 군인은 그래서 거기에서 잘 안 나오면은 네이버에서 찾아서 보여줬다 했잖아요.
네네.
네이버에 나올 정도면 군에서는 장군급이고, 그다음에 경호처라든가 사업가라든가 정치인 같으면은 고위직으로 보이거든요.
네, 군인은 네이버에서 보진 않았고요.
그때 네.
사업가를 네이버로 찾아가지고 보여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노상원이가 그때 이미 그 김용현하고 계엄을 모의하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명단을 리스트해서 배반할지 안 할지 점을 본 걸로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으로 추정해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그러면 그거를 찾기만 하면은 실제 내, 내란과 관련된 인원들을 좀 연결고리가 퍼즐이 맞춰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노상원이가 본인이 나란 일을 할 수 있는지 질문을 언제쯤 했습니까?
어, 이십이 년도에는 그런 질문을 하지 않으셨는데요. 이십삼 년도가 되고 나서는 어, 그런 질문을 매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십삼 년도부터 이미 내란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윤석열 씨가 일 년 남겨놓고 탄핵될 것이다 예상을 했는데 그때는 언제쯤 예상하고 그때 반응은, 노상원의 반응은 뭐였죠?
그날이 에이포 용지 가지고 오셨던 날이었는데요.
네.
절대 그런 일은 없다고 단호하게 어, 자르셨어요.
아, 에이포지 갖고 온 날.
네네네.
그러니까 이십삼 년 하-, 하반기에 이미 그런 걸 한 걸 같고, 그 다음에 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혹시 그 점을 보지 않았나요?
네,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 지금 장관들도 그 스무 명 명단에는 좀 있었겠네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렇겠죠?
네.
근데 보면은
마무리하세요. 예.
어, 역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십삼 년 말쯤 실제 계엄을 모의하고 인원을, 어, 노상원하고 김용현이가 리스트를 가지고 확인 작업을 점의 형태로 한 걸로 보여지는데, 그 우리 이선진 증인은 그렇게 된다고 얘기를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노상원과 개인적으로 못마땅한 질문을 노상원이가 해서 그때부터 연락을 끊었다고 하는데 못마땅한 질문이 어떤 거죠?
개인적인 이야기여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
뭐 계엄이라든가
전혀 아니고요. 네.
아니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인신공격 이런 것이었겠네요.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제가 인신공격을 많이 받고 있거든, 이 앞에 분들한테.
아,
어, 그래서 그 이후에는 연락이 없었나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키가 에이포지 두 장이 가장 키일 것 같아요.
에이포 용지 두 장 가져오신 거는요. 그날 다 가져가셨고요. 어, 저한테 이제 있을 거라고 했던 것들은 수업하면서 군인들의 이름을 써가지고 사주팔자를 풀었던, 공부했던 노트를 말하는 거예요.
네.
네네.
하여튼 그날 에이포지 두 장을 갖고 왔던 리스트가 내란과 관련된 인원일 확률이 저는 대단히 높다고 보고요.
네.
어, 그때부터 이미 체계적으로 김용현과 노상원은 윤석열과 같이 또는 거기에 김건희도 개입됐을 수가 있고요. 개입돼서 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말에 동의하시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는 좀 동의한다 했잖아요.
어떤 말이에요?
아니, 그, 그 사람들이 관련.
네, 마무리해 주세요.
네네, 맞아요. 네.
예. 김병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법제처장님 이쪽으로 좀 나와 주실래요? 여기서 보이지를 않네요.
힘드시죠?
말씀하십시오.
네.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 발령이 됐는데 비상계엄에 대해서 언제 알았습니까?
집에서 티비 보고 알았습니다.
몇 시쯤 알았죠?
그때가 아마 열 시 한 사십 분쯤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집에 있다가 열한 시가 좀 넘어서 그 법제처 직원, 음? 그 당직하는 직원들에서 전화가 와, 왔습니다. 전화가 와서 어, 지금 비상계엄 사태 선포가 됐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이 불안해한다. 그러면서 어, 국장들이 아마 사무실로 나오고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서울에 있었는데 어, 그러면 내, 나도 없는데 국장들이 나와서, 나와서 뭘 하려고 나오느냐 하고 제가 그럼 내가, 내가 내려갈 때, 내려갈 테니까 그러면 내가 국장들 그냥 그 나와 있으면 그 쓰라고 그래라 내가 내려가겠다고 해서 바로 차를 몰고 어, 세종 어, 저 사무실에 갔습니다.
몇 시에 도착했어요?
도착한 게 아마 한 시 반쯤 도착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했습니까?
가는 도중에 이미 계엄이 해제가 됐습니다.
계엄 해제된 건 아니죠. 국회 계엄 해제 결의안이 된 거지.
계엄 해제 요구가 됐죠. 아, 예, 계엄 해제 요구가 됐습니다.
그걸 법제처장이 똑바로 얘기하세요.
그래서 계엄 해제 요구가 됐습니다. 가는 동안에 제가 라디오 듣고 갔으니까요.
그래, 그러니까 그랬어요.
차를 운전하면서.
예.
가보니까 지-, 국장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미 계엄 해제 요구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계엄 상황은 끝났다고 보고 직원들은 더, 더 이상 여기 있지 말고 이미 계엄 해제 요구가 됐으니까 계엄 해제가 될 것이다. 그리고 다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다 집으로 보내고 저는 관사에 가서 잤습니다.
계엄 해제가 아직 완전히 되지도 않았는데 관사 가서 잤어요?
그래서
계엄 해제가 몇 시에 됐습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관사에 들어가가지고 어 계속 깨가지고 있다가 예, 계엄 해제가 당연히 될 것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법제처장이 장관직이죠? 직급이.
차관급 직급입니다.
차관급 법제처장이 아직 계엄도 해제되지 않았는데 집에 가서 잠이 옵니까?
예.
그때 모든 국민들은 눈을 뜨고 어, 불안해서 있는데. 그리고 포고령 봤습니까?
포고령은 나중에 봤습니다.
언제 봤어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나중에 봤습니다.
아니 언제쯤 봤냐고요?
그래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고요. 언제 봤는지.
아니 대략적으로.
글쎄요. 그날 그 밤에 봤는지 아니면 그 다음날 출근해서 봤는지, 예. 그 무렵
이게 대한민국 법제처장이 할 얘기입니까? 그 다음날 봤는지 언제 봤는지 법에 대해서 법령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해야 되는 법제처장이 비상계엄도 해제 안 됐는데 관사에 가서 잠이 옵니까?
계엄 해제가 요구됐기 때문에 당연히 해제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해제하는 게 아니라 법제처장이 좀 건의도 하고 해야 되는 거지.
건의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계엄 해제 요구를 한 국무회의가 소집되고 있다고 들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비상해제가 안 되고 이 차 계엄, 삼 차 계엄 할지 모르는데 가서 잠이나 자고 있어요? 그래 놓고 뭐가 떳떳하다고 여기 와서 그 난리를 치겠어요.
의원님, 의원님,
국민께 사죄 좀 드리세요. 저 국민께 사죄 드리세요.
계엄 해제 요구가 됐고요.
그것은 법제처장, 대한민국 윤석열 정권의 법제처장 자세 아닙니다. 어떻게 그런 자세로 녹을 먹고 있어요?
계엄 해제 요구가 됐고요.
그리고
계엄 해제를 위한 국무회의 심의가 지금 소집됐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들어갔습니다. 관사를 갈 때. 그렇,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개제, 계엄 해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죠.
끝까지 지켜봐야지. 그것이 국민의 도리지. 국민들, 모든 국민들은 밤을 새우고 지켜보고 여의도에는 어, 그 엄동설에는 국민들이 와서 하는데 법제처장이라는 분이 아이고 참 한심합니다. 그래놓고 여기 와서 뭘 떳떳하다고 소리 지르고 진심으로 사과하세요. 국민께. 나한테 하지 말고 지금 하고 들어가세요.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계엄 해제가 된다는 것을 믿고 들어갔습니다.
법제처장의 태도에 대해서 사과하세요.
못하겠습니다.
국민께.
내가 왜 사과를 해야 합니까?
아 참. 아니 비상계엄 중인데 완전 해제가 되지도 않은데 집에 가서 관사 가서 자는 법제처장 어떻게 국민은 이해합니까?
티비 보다가 소파에서 잠깐 잠들었어요. 잠들어서 잠을 깨보니까 해제가 됐습니다. 확인했어요.
아이고
네, 들어가십시오.
사과 못하겠어요?
못하겠습니다.
왜 못하죠? 그러면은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계엄 해제가 되는 걸 확인했다고요.
사과 국민께 국민의 결재로 사과하기 싫으면은 당장 직을 던지세요. 자연인으로 가세요. 변호사시고. 저도 삼십구 년 동안 공직에 있었지만은 공직자의 자세는 그게 아닙니다.
네, 마무리해 주세요.
국가가 위기에 있는데 무슨 법제처장이 그런 자세로 하고 여기 와서 무슨 큰 소리를 칩니까?
네, 마무리해 주세요. 예.
한심해서
자, 특별히, 특별히 말씀 없으면 저, 착석하십시오.
가세요.
네, 말씀 없습니다.
예.
한심하지 않아요? 한심.
자, 백혜련 의원,
그게 공직자의 자세야? 뭘 잘했다고.
네, 이완규 법제처장님 다시 좀 나오세요. 이쪽 편으로.
아이고, 모든 장차관들이 이 모양이야.
네.
야,
예.
재어질 거 없고.
어, 김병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이군단 부군단장님.
네, 부군단장입니다.
네. 조금 전에 너무나 충격적인 얘기라서 제가 조금 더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 이천십육 년도에 노상원에 관계된 얘기를 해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는데 그 당시 노상원은 정보사령관을 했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부군단장은 대령으로서 아마 그 에이치아이디 부대 부대장을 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 당시 저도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잘 아는데 그때 이천십육 년도에 어떤 특수임무를 띠고 에이치아이디가 가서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과정에서 수거하라고 한 겁니까?
임무 준비만 하고 임무는 실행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예, 실행이 안 됐고 그때 계획상에 그걸 집어넣으라고 그래서 저는 계획상에 집어넣지는 않고 사령관이 얘기했기 때문에 저만 그냥 이렇게 알고, 알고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랬어요. 네. 아, 실제 특수임무는 실행 안 됐고 그 계획이 됐는데 인원들이 계획상에 어떤 특수임무를 띠고 돌아올 때는 수거해라 라는 것까지 계획 속에 여라고 노상원이가 얘기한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내륙에서 그 상황을 보고 포획될 것 같으면은 내륙에서 뭐 그렇게 제거를 하고 제가 그때 무사히 와도 무사히 오기 전에 뭐 처리를 해라 뭐 이런 네, 식의 지시였습니다.
그래서 수거 처리하는 방법을 물었을 때 조금 전에 뭐라 했나요? 뭐 폭파 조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수거하는 거예요?
노사령관 말로는 거기 폭파 조끼를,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거기 방탄 조끼나 이런 걸 입기 때문에 폭파 조끼도 같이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기술도 있었고 폭파 조끼를 입히고 그게 또 사거리가 굉장히 뭐 수십 킬로 뭐 이렇게 먼 거는 뭐 백 킬로, 이백 킬로 가는 그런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필요시에 잡힐만 하면 보고 흔적을 없애는 뭐 그런 지시였는데 사실은, 사실은 그걸 뭐 가능은 한데 그거를 뭐 실행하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저기 뭐 북한이나 공산주의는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 노상원 사령관 아이디어, 아이디어고 근데 그, 그분은 진짜 막 준비를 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제 선에서만 이렇게 알고 그거는 제가 노상원 사령관한테만 지금 준비됐습니다 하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거는 실행을 안 하면 조끼를 안 입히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건 제가 책임지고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해서 넘어갔습니다.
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어, 어, 실제 이건 계획 단계에서 수거 계획까지 돼 있었다. 그래서 원격으로 폭파 잡힐 것 같다든가 작전에 실패한다든가 어떻게 하면 돌아올 때든 임무할 때 폭발을 시키려고 했다. 그야말로 돼지부대라고 하는 인식을 그 부, 노상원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한 사오십 년 전에는 잔치가 있으면 돼지 잘 키워서 돼지날 하루 잡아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에 대한 인격에 이런 건 없고 하나의 돼지처럼 이렇게 취급한 이런 걸로 보이네요. 그러면은 노상원의 그 수첩에 보면 백령도 작전 있잖아요.
네.
예, 거기서도 제가 봤을 때 정치인이든 일부 인원들을 폭파조끼 같은 걸 입어서, 입혀서 원격에서 폭파한다. 이런 가, 이런 정도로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는 인물이라고 저도 평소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또 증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 저한테 그렇게 지시를 했기 때문에 거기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그 노상원 사령관도 뭐 그런 구상을 했지 않겠, 뭐 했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입니다. 예.
용어가 수거, 수거란 것은 사실 우리는 뭐 쓰레기 수거로 보는데 에이치아이디 부대라든가 특수부대에서 수거는 완전히 그 사람을 죽여서 흔적을 없애는 걸 통상 수거로 인식을 하죠.
그 특수에서 우리 정보사 특수에서 쓰는 용어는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고, 이걸 수거 때문에 계속 기억을 더듬어 보, 보니까 노상원 사령관만의 용어였던 것 같다. 이런 정확한 건 아닌데 그런 식으로 왜 저런 용어를 쓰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워낙 이 저기 잡, 잡
만약에 이번에 계엄이 성공을 해서 에이치아이디 요원을 여러 군데 테러라든가 활용하고 난 다음에 또 제-, 수거하고 제거하려고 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 근거를 없애기 위해서. 가상에서 노상원의 성격으로 봐서.
근데 요번에 요번에 그 노상원 계획, 노상원 사령관 계획의 타겟은 그 요원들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인들이나 뭐 그 종교인들 뭐 이런 걸로 나와 있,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것까지는 구체적으로 제가 알 수가 없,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종교인이든 정치인들을 제거하고 또 제거했던 에이치아이디 요원들을 또 근거를 없애기 위해서 폭파조끼를 입혀서 또 제거할 수도 있는 거죠. 노상원이라면.
노상원 사령관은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님, 네, 슬라이드 한번 봐주세요.
네.
계엄군이 선관위 당직자 핸드폰을 다섯 명 걸 압수했잖아요.
네.
네, 요거 자료를 받은 거예요. 저는 그 사무실에서만 뭐 뺏은 걸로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당직 근무자 한 명은 당직실에서 뺏었고 방호직 한 명은 삼 층 순찰 중에 마주쳤는데 뺏어버렸어요. 그리고 공직, 공무직 근로자 한 분은 지하 일 층에서 가, 있는데 마주치니까 뺏어버리고 통합관제실 당직자 두 명 뺏은 거예요. 그 영장도 없이 핸드폰을 이렇게 압수한 거죠. 요거 선관위 자료 받은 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이래 그 다음에 스카이데일리에서 내란 왜곡 선동이 너무 지나치는데 선관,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구십구 명이 어, 거기서 체포해서 주일미군 기지로 압송했다. 요거 가짜뉴스 나온 거 알고 있죠?
네.
그래서 고발 조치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명이 어떤 인원인가 제가 선관위로부터 어, 자료를 받아보니까 다음 보세요. 숙박 인원은 십이월 삼일 날 구십육 명인데 그중에 선관위 소속 공무원이 팔십팔 명, 오 급 승진자 과정 삼십육 명과 육 급 보직자 과정 오십이 명이고요. 외부 강사 팔 명. 그러니까 우리 공무원들이에요, 강사하고. 그리고 그 구십육 명을 중국인으로 간첩으로 둔갑을 시켜서 이렇게 한 거죠.
네.
그 다음 그 밑에 보세요. 지금 극우 유튜버들 보면은 그 밑에 대형 버스 두 대가 중국인들 구십구 명을 압류해서 대형 버스에 어, 그 복면을 씌우고 그 뭐 해서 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것은 계엄군이 공한 시 공칠 분에 대형 버스 두 대로 선관위 정문에 도착하였으며 선거연수원 청사 내로 진입하지 않고 외부 도로면에서 버스를 탄 채로 머물다가 농업박물관 주차장 쪽으로 이동하였다. 요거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극우 유튜버들은 이때 중국인들을 태워갖고 했다 하면서 떠들고 있어요. 이런 극우 유튜버들 가짜 뉴스도 저는 고발을 해야 된다고 봐요. 선관위 차원에서. 이 지금 우리 이러한 것들을 발본색원해야 되잖아요.
네.
요거를 확실히 좀 조치를 해주세요. 예, 그 장관, 장관님, 지금 어, 이번 사건을 보면서 윤석열이나 김용현은 모든 걸 부하 책임으로 돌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특전사령관이나 일부 여단장들은 죄는 아주 그 참 나쁘고 괘씸하지만은 책임은 자기에게 돌리려는 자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딱 일 분만 더 주세요. 마지막 이거 다 지금 보십시오.
네.
군은 국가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는 려고 하고 있어요. 임무를 위해서. 그럼 끝까지 그 군인 한 명 한 명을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책임을 줘, 줘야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아까 그 사건 보시죠. 돼지 부대처럼 이렇게 되는 군 안 됩니다. 채병 그렇게 국가를 위해서 순직했는데 대통령 구하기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이렇게 돼버리고 있잖아요. 지금 윤석열, 기-, 김용현에 의해서 군이 완전히 녹아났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김용현 떳떳하게 장관직이나 돼서 책임을 인계하고 대통령은 더 하잖아요. 앞으로 장관님은 그런 확실히 좀 그 세워줬으면 좋겠어요. 특전사령관은 실제 계엄에 가입한 건 너무 잘못됐죠. 그렇지만은 그 중간에 실제 그 부대를 후퇴시킨다든가 또 절제된 행동을 한다든가 책임지는 모습, 이것은 저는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군이 조금 그런 군을 만들도록 노력해 주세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항상 뭐 책임을 가장 높은 덕목으로 우리들이 견, 견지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법원 처장 이런 분들처럼 국가 위기 상황에서 관서에 가서 잠이나 자고 이런 공직자 만들지 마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태세 유지하는 군 만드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